자, 코나 어, 좀 어, 유니크한 색깔 코나죠. 예, 근데 이런 색깔을 구매하시는 사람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아, 길거리에서 이 색깔 진짜 많이 보입니다. 예, 진짜 진짜 많이 보여요. 이거는 거짓말이 아니라 오늘 제 얘기를 듣고 길을, 길거리 한번 보십시오. 코나 이 색깔 정말 많아요. 약간 이 뭐라고 해, 무슨 색깔이라 하죠? 한 연푸른 색깔? <laughs> 연푸른 색깔, 찐푸른 색깔 같은 느낌인데 정말 이 차 이 색깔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이 색깔이 천장까지도 이 색깔이었다면은 사실 더 좀 확 티 보이, 튀어 보이거나 할 수 있는데, 투톤으로 A필러부터 루프는 검정으로 포인트를 줬다 보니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코나 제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 점 육 하이브리드입니다. 일 점 육 하이브리드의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 괜찮죠? 예, 자, 최초 등록일 이천십구 년 시월, 예, 하이브리드 가솔린 플러스 전기로 움직이는 차량이고, 아, 누적 주행거리가 삼만 팔천, 사만 킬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거의 일 년에 뭐 만 킬로 안 되게끔, 예, 누적된 그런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어, 마찬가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네요. 네, 보험 이력 없고요. 성능 기록부 무사고 진단 완료되었고요. 차량 금액은 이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어, 프리미엄 스페셜 차량이라 가지고 사실 여기 combiner, combiner 에이치유디가 지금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시동을 키면은요, 어, 대시보드 앞에서, 어, 아크릴 판이 올라와요. 예, 직사각형 모양의 아크릴 판이 올라옵니다. 거기, 거기에 에이치유디 불빛을 쏴줘가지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적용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뭐 다 있고요. 예, 스마트 크루즈 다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뭐 전방 충돌 감지 보조라든지 차선 이탈이라든지 후측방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전부 다 적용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실내 담배 냄새 안 나고요. 제가 이렇게 옆에만 좀 서 있었기도 했는데 지금 옆에만 서 있, 서 있, 서 있는데도 지금 좋은 향기가 납니다. 예, 좋은 향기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실내 쾌적하고요. 뭐 담배 냄새 없고, 예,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앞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뒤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 뒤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뭔가 바꾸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어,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아서. 예, 왜냐? 저희가 출고하면은 엔진오일 세트로 한 번 더 교환해 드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주유만 간단하게 해주시고, 예, 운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나 하이브리드 삼만 팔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이천백오십만 원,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시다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육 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